안녕하십니까. 벤츠 S클래스 S600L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2014년 8월입니다. 이 차는 완전 무사고입니다. 뭐 교환도 하나도 없습니다. 차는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키로수는 13만 7천 킬로 탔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쫙 보십시오. 타이어도 그렇고 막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은색이라서 약간 좀 표현하는데, 요런 데 보면 약간 요 히스 같은 거 조금씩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쫙 보십시오. 차는 깨끗합니다. 은색은 검정색과 틀리가지고 표가 조금씩 안 날 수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쫙 보시면 요런데 조금 깨끗합니다. 한번 쭉 둘러보시고. 자, 이 차는 뭐 집이 하나입니다. 3억입니다. 3억 세차 가격이. 안에 실내를 한번 타볼까요? 안에 보십시오. 깨끗합니다. 예, 이 차는 바로 지금 차가 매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정비하는 데서 딱 정비를 싹 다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는 뭐 손댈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안에 쫙 보시면 완전 풀세트입니다. 이거는 선루프까지 해가지고 풀옵션입니다. 깨끗합니다. 이 차는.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까요? 자, 트렁크, 선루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차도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전차주가 그거 했고, 자, 닫아 보겠습니다.
주변 분들이 얼마나 궁금하잖아요. 통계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 한 취업 포털에서
차는 깨끗합니다. 진짜 담배도 안 피습니다. 안에 뭐 담배 자국도 없고, 이 차에 대해서는 뭐 손 댈 데가 전혀 없습니다.
것 같아요. 중소기업 과장
예, 요 네비 후방 카메라 다 돼 있고,
실제 연봉은 이것보다 한 400만 원 정도 낮아서 한 4,300만 원 정도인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.
예, 다 돼 있고,
그리고 중소기업 직장
파킹하고 더우니까 좀 바람을 좀 올리겠습니다. 양방으로 다 돼 있습니다. 차는 뭐 이 차는 뭐 손댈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도 뭐 완전히 뭐 퍼펙트합니다. 이 벤츠 그 사상에 가니까 그 회사에서도 이 차에 대해서 뭐 차는 완전 뭐 키는 두 개가 다 있고요.
할 수 있을 것 같은데
차는 뭐 손댈 데가 전혀 없습니다. 세차 가격이 3억입니다. 3억. 그러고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벤츠 사상 가니까 최종 점검이 싹 다 되어 있습니다. 차에 대해서는 뭐 한치의 뭐 그것도 없습니다. 모든 게 다 정비가 완료가 다 됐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됩니다. 오일도 다 이어놨으니까 그냥 타시면 됩니다. 자, 본네트 닫겠습니다. 자, 벤츠 S클래스 S600L입니다. 2014년 8월이고 13만 7천 킬로 탔습니다. 교환도 없고 무사고입니다. 이 차는 받을 금액은 6,300인데 조금 조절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